안녕하세요. 꽃보다부동산 강소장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들어서 지금 오산시 수청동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그 세교 수청동 상업 중심지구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상권 좀 둘러보려고 나왔습니다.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아, 여기가 지금 세교지구 수청동 주변에 뭐 아파트들, 그 다음에 저쪽 건너편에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어, 저쪽에는 지금 또 주택 단지 지구가 있네요. 어, 이쪽으로는 뭐 이쪽 수청동에 상가 중심 지역 같습니다. 여기가. 자, 한번 보시죠. 아, 여기는 지금 올리브영 같은데 새롭게 여기 오픈하나 보네요. 아, 올리브영에 지금 직원분들이 매장에 채울 상품들 지금 막 입고 중인 것 같습니다. 어선시려. 자, 여기도 또 도로가 있고요. 그래도 지금 뭐 한 세 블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들어가야 할 부동산 앞에 도착했습니다. 보이시나요? 오산대역 스타 부동산. 자, 스타 부동산 우리 스타 만나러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매너 있게.
어서 오세요.
어, 반갑습니다. 또 얼굴 보니까 반가 반가.
아, 우리 회장님 멀리까지 오셔서 아유, 반갑고 고맙습니다.
네. 자, 여기 지금 스타 부동산의 이일랑 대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지금 어, 오산대역 스타 부동산, 네, 이일랑 대표님 음, 같이 함께 자리했습니다. 너무나 반갑고요. 우리가 지금 팔 개월 전쯤에 우리 부동산에 와서 유튜브 영상 한번 같이 찍은 거 기억하셔요?
네. 네, 네.
네, 그때 벌써 그게 벌써 팔 개월 전이에요. 팔 개월 전.
아, 세월이 빠르네요.
음, 팔 개월 지금 지나서 저희가 지금 제가 이제 이번에는 우리 저 이일랑 대표 사무실에 지금 제가 찾아왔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어, 오산에 있는 오산 세교 일 지구 안에 있는 그 오산대역 일반 상업지 내에 있는 상가입니다.
음, 아, 세교 일 지구라 그러면은 이 지구도 아마 지금 준비.
예, 세교 일 지구는 이제 개발이 끝났고요. 지금 세교 이 지구는 어, 엘에이치 토지 조성 작업이 거의 마무리 단계이고 지금 호반호 아파트 한 개, 또 다른 두 단지 정도가 지금 청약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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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여기 처음에 십오 년도에 왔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 상업지가 건물이 없었고 토지만 있는 상태였고 저 위에 있던 그 다가구 주택에서 처음에 시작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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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용하게 시작하기 위해서.
최초에.
예, 예. 어, 그 당시에는 아파트도 지금 현재 오산 세교 일 지구에서 지금 마지막으로 여기가 지금 그 아파트 입주가 끝난 자리거든요.
음, 음,
그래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오산에서는 제일, 어, 새롭게 이제 건설된 거죠. 그래서 오, 처음에 제가 십오 년도에 왔을 때는 아파트 단지 두 개 단지하고 이제 다가구 주택 단지, 어, 육십사 동 중에 한 반절 정도가 건축된 상태였었죠.
음, 음, 음,
그 사이에 지금 벌써 한 팔 년 차인데, 어, 굉장히 많이 발전된 겁니다.
음, 음,
어, 수용 인원 그 호수가 건설하는 호수가 한 만 육천 세대 정도 됩니다. 만 육천 호 정도 되는데, 어, 이, 이 지역이 오산대역을 끼고 있어가지고 제일 마지막으로 개발이 완료됐고, 그리고 일 호선에 오산대역이 있기 때문에, 어, 제일 좀 오산에서는 제일 핫한, 어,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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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파트, 뭐 주택단지, 그다음에 보니까 그 초중고도 다 이렇게 주변에 위치되어 있죠, 그죠?
예, 예. 네, 예, 네,
그다음에 아까 방금 말씀하셨던 여기 우측으로 가면은 또 바로 오산대역이 있고, 여기 또 상가 중심 지역이고, 말하자면 이 먹자타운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아까 한 바퀴 돌았는데 눈에 익은 뭐 프랜차이즈 브랜드들도 꽤 보이고, 예, 그러니까 많이들 들어와 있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여기가 지금 저희들이 이제 부동산을 운영하면서 거래할 수 있는 물건이 처음에는 이제 다가구 주택에, 어, 상가, 일 층에 상가라든지 또 이 층, 삼 층에 그 원투룸, 투룸, 쓰리룸 요걸 거래하다가 그다음에 주변에 있는 아파트 단지, 현재 지금 여섯 개 단지가 있는데 그 중에 두 개 단지는 임대 아파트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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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개 단지가 지금, 어, 거래가 될 수 있는 그런 입주 아파트입니다.
음,
그래서 제일 최근에 지은 것은 이제 더샵 아파트인데 요게 지금 올해로 이제 이 년 차가 들어가는 해이고요. 나머지 주변 전체를 합하면은 한 칠천여 세대가 지금 이루어져 있고, 이 상가 자체는, 어, 스물다섯 개 정도의 필지에 지금 열아홉 개 동이 지금 입주해 있는 상태고, 전체적인 상가가 처음에는 공실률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하면 아파트 입주가 좀 늦어지고 하다 보니까.
음,
근데 지금은 아파트 입주가 다 끝났고, 그 다음에 상가도 다 지어졌고, 어, 전체 스물다섯 개 필지 중에 세 필지만 지금 안 지어진 상태고, 나머지는 다 지어지고 현재 공실률 자체가 십 퍼센트 초반대로서 상가도 상당히 인기가 있는 지역입니다.
음, 음.
보니까 내가 방금 여기 좀 한 바퀴 워킹을 하면서 어, 여기 아파트에 계신 분들은 그냥 걸어 나오시면 그냥 여기 먹자가 그냥 바로 이어지시네라고 내가 생각했던 아파트가 그럼 더샵 아파트겠네요. 여기가 지금 그 사무실 수청동 중심 그 상권이잖아요.
네, 여기가 지금 오산대역이 이제 전철 일 호선이잖아요.
예. 예.
그 바로 옆에로 이제 일 번 국도가 그 수원 병점 평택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횡으로 동서 방향 또 또는 서쪽에 동쪽 방향으로 어, 동탄 이 지구로 어, 연결되는 그 도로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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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에 이제 그 필봉산을 그 거쳐가는 그 필봉 터널이 지금 일월 중순 정도에 개통이 돼서, 예, 필봉산 저쪽에 좌측에 보이는 게 필봉산인데요.
음. 필봉산이요? 네네. 음.
거기에 터널도 지금 완료가 되고 도로도 거의 완료돼서 올 일월 중순 정도면은 지금 개통이 된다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면은 사통팔달, 이게 여기서 가까운 그 봉담에서 경부선으로 연결되는 고속도로도 있고 북오산 쪽에, 그리고 어, 그 바로 밑에 오산역, 오산 아이씨도 있고, 그리고 오산대역도 있고, 동, 이동탄으로 가는 터널도 뚫리고 도로도 뚫려서 그쪽에 동탄역까지 한 약 십 분 정도면은 도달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쪽 지역 자체가 아주 좀 오산에서는 핫한 지역이고 신도시 개념으로 많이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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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동쪽은 남동탄 방향, 여기서 서쪽 방향은 화성시 그 정남면 그쪽 방향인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음. 아, 나 오늘 또 이 영상 좀 찍으러 왔는데 희한하게 나는 이 며칠 동안에 그 영상 찍으러 다니는 날마다 겨울바람이 이렇게 <laughs> 불어다네 나를. 예?
그러니까 오늘도 날씨가 많이 춥네요.
그래서 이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예.
그 얘기 알죠? 바람 부는 날에는 수청동에 간다. 요즘 솔직히 코로나가 너무 장기화되고 심해지다 보니까 여기 계신 분들도 좀 많이 좀 힘드시긴 힘드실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제가 있는 이 사무실이 어, 이쪽 동네에서는 최초로 건축된 건물입니다. 이게 예, 예, 십육 년도에 해서 저희가 이쪽에 입주를 했고, 그래서 이쪽에 있는 상가 부동산에서는 제일 오래된 부동산이고, 어, 이쪽의 역사를 어, 아주 잘 알고 있는 그런 부동산인데, 그래서 이쪽의 상가는 그 코로나가 좀 잦아들 때는 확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큰 상업지라고 요즘 이제 상업지가 어, 주변에 그 배후 세대가 없으면은 굉장히 약하거든요.
아, 이 건물이. 아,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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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 일어나야 돼? 음, 음,
근데 여기는 배후 세대 자체가 칠천여 세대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오산대역까지 있어서 어, 유동인구가 더 많이 발생될 수 있는 그런 소지가 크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요즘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특히 주변 배후 세대가 적으면은 상당히 힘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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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다행히 이쪽 상업지역은 어, 그런 부분을 좀 커버할 수 있어서 어, 괜찮다고 볼 수 있죠. 현재 상가가 이쪽에 십육 년도에 지금 건축되고 어, 분양받으신 분들이 다시 매도하는 그런 타이밍이 들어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다시 그 일정 플러스 프리미엄을 플러스해서 지금 매매 거래도 지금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손 바뀜이 되면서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대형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음,
얼마 전에도 그 올리브영이 지금 거의 인테리어를 마무리하고 지금 입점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대부분 보면 대부분의 그 프랜차이즈들이 지금 입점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더 좋아지면 좋아졌지 나빠지는 그런 자리는 아니죠.
음. 음. 그러니까 앞으로 더 좋아질 것이다 예. 해주셨고, 예, 저도 또 많이 귀담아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오산대역 스타 공인중개사 사무소 여기 뭐 브리핑이라면 좀 그렇고 그래도 유튜버를 보시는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자랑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네. 어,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쪽에 상업지라든지 그 아파트 단지가 입주하기 전에 저희들이 십오 년도부터 어, 이쪽 지역에 입점을 해서 전체적인 역사라든지 어, 진행 상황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그리고 이제 상가 전문이기 때문에 이제 상가 쪽에서도 말씀을 드리면은 어, 상가를 임대하기 위해서 임차인분들이 찾아올 때 제일 중요한 것은 그분들의 업종 자체가 서로들 겹치지 않는 위치 또는 그 기존에 입점된 그 업종들 이런 걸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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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설명 잘 해줘야 돼.
예. 또 하나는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처음에 이쪽에 처음 왔을 때 상가 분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음,
새롭게, 어, 분양이 끝나고 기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느 정도 입지에 따른 그런 프리미엄이 있는 그런, 어, 임대하고 또 공시를 하는데 문제가 없는 데를 갖다가 저희들이 최우선적으로, 최우선적으로 선별을 해서 저희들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각각의 그 자금 여력에 따라서 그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저희들이 또 대출하는 그런 대출처라든지 은행과 협의도 하고 있고, 어, 뭐 이자라든지 그래서 자세하게 안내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찾아주시면은, 어, 저희들이, 어, 상세하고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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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상가를 잘 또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잖아.
예.
자기가 뭘 좀 하고는 싶으신데 어떤 그 상가는 또 잘 상가에 대한 거래를 안 해보신 분들, 공인중개사인 우리들이 중간에서 진짜 그 임차인분들한테 정말 우리가 아는 데까지는 설명을 잘 말씀해 드리고, 또 뭐가 좀 요런 부분은 알고 계셔야 되고 지적해 드려야 될 부분들은 분명히 말씀드리는 게 맞다고 나도 생각을 하고, 나도 그렇게 일을 하고 있거든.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우리 이 대표도 그렇게 하고 계시잖아요.
예. 되도록이면 신뢰 관계를 갖고 상호 간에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자세로 저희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지.
그렇죠.
일부러 뭐 속이려고 했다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예. 아예 당연하죠.
예, 우리가 또 저희가 또 그렇게 일하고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요.
네, 네, 네.
<laughs> 예, 그래서 오늘 정말 그 오랜만에 저도 지금 오산시 수청동에 어, 다시 이일랑 대표 사무실에 찾아와서 저도 반갑고, 이 동네 또 주변 브리핑도 잘 들어서 저도 아주 좋네요. 자, 우리 인사 나누고 이제 맛있는 저녁 먹으러 갑시다.
그러시죠.
우리 뭐 항상 그랬듯이.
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추운 날씨에 이렇게 저희 사무실 찾아주셔서.
지금 또 하는 거야?